Good morning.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한결 더 좋습니다. 오늘 짱구에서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이제 오늘 좀 이따가 꾸따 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지금 조식을 먹고 짐을 챙기러 왔어요. 짠! 이곳은 두 번째 숙소고요. 제가 일주일 동안 묵을 곳입니다. 짠. 조금 생각보다 커서 깜짝 놀랐어요. 이런 구조고요. 그냥 깔끔해요. 여기가 하루에 3만 원 정도 하는 곳이거든요. 3, 4만 원 정도. 그래서 엄청 뭔가 럭셔리하지는 않지만 그냥 딱 편하게 묵을 수 있는 침대, 그리고 욕실. <laughs> 네, 그냥 아주 깔끔한 곳이에요. 시설이 엄청 고급지지는 않아요. 제가 일주일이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비용 때문에 엄청 럭셔리한 곳은 잡지 못했어요. 이렇게 물건을 넣어둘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발코니도 있네요. 여기서 빨래 같은 거 말려도 될 것 같습니다. 쥐는 안 나오겠죠? <laughs> 그리고 외부도 둘러보는데 엄청 규모가 크네요. 그리고 이렇게 스파 마사지 하는 곳도 있습니다. 1시간에 150K였어요. 아이들이 수영을 하고 있네요, 리조트에서. 그리고 이제 배가 고파서 동네도 돌아볼 겸 걸어서 뚜벅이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에 왔었던 와롱 린짝이라는 식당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해산물을 파는 곳인데요. 주 메뉴는 새우구이랑 요런 조개구이 같은 것들을 매콤한 소스에 주는데 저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서핑 캠프 왔을 때 이곳에 엄청 여러 번 갈 정도로 굉장히 맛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가보셨으면 해서 영상은 못 찍었지만 사진으로라도 소개해드려요. 6시 반이네요. 오늘 처음으로 서핑하는 날이어서 지금 서핑 준비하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파도 차트입니다. 9에서 14피트가 찍혔는데 이곳은 3에서 4m로 엄청 크다는 의미예요.
아침으로 어제 편의점에서 사놓은 빵을 먹으려고요. 커피랑 어제 짐을 미리 싸놨어요. 선크림이랑 모자랑 leash, reef shoes, 그리고 오늘은 spring suit를 입으려고 합니다. 건기여서 조금 추울 것 같아서요. 아니, 그랩을 타고 우니수기 서프캠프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저기 서핑 보드가 올려져 있죠? 들어가 볼게요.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코코. 붙임성 엄청 좋네. <laughs> 손, 손, 손. 짐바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해변에서는 서핑을 못할 정도로 파도가 엄청 큰 날인데 여기는 지형 때문에 다른 그 비치에 비해서 파도가 작게 들어오는 편이에요. 평소에는 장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태풍 파도다 보니까 짐바란에 왔어도 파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덤프가 치면서 길이 없고 shore break가 지금 엄청 심한 상황이어서 파도를 골라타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Far from the shallow now.
그러니까 지금 막 그 하고 있어야 되는데.
네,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처에 있는 와룽인데 나시 짬뿌르를 파는 집입니다. 론이라는 곳이에요. And this. Yes.
4,500원.
와, 푸짐하게 드시네.
음료수 1,500원. 네. 어? 앉아, 마마. 마마 앉아. 따시지 말이야.
<laughs>
마마. 옳지. 우리 코코.
귀여워.
옳지. 우리.
정말 천천히 해서 뭐 이 각도를 보고 이게 안 되니까 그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최선의 그 약간.
아, 근데 나 지금 서핑 끝나고 리조트 수영장에 햇빛 쬐면서 수영하러 왔어요. 오늘은 서핑하면서 조금 긁혔습니다. 빨갛게 됐어요. 지금 피가 아까 리프에 긁혀서 나가지고 빨간 소독약을 발랐어요.
아, 유튜브.
<laughs>
핸드폰 뭐야?
저 그냥